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상 모든 분들께 도움을 준 사람 세모도사. 자, 또 여러분께 방송을 하라고 찾아뵙습니다. 자, 날씨가 좀 추워가지고 조금 가게도 조용하고 그래서 오더를 넣다가 어, 그 야구를 조금만 올리, 좀 일찍 올려달라고 하신 고객분들이 계셔가지고 또 제가 또 여러분들 또 부탁에 거절을 못하고 또 다시 찾아왔으니까 참고 잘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 멤버십 분들이 갑자기 많이 느니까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죠? 하지 말라는데 안 해도 된다고 하셨는데 이게 또 기대를 하고 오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많으셔서 아 이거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이게 진짜 이거 참 일이 커지고 있는데 지금 일 커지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, 자 일단은 애틀란타 대 샌디에고 경기로 합니다. 일육이 일구팔 배당을 받았는데 여러분 잘 명심하셔야 됩니다. 이거 잘 보시고요. 국내, 국내에서나 해외에서는 이 경기를 애틀란타 몰빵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애틀란타 몰빵으로 보고 있어요. 승패, 승패 배당을. 네. 이걸 배당에 대한 절삭, 절삭률로 계산을 해보면 이 경기 애틀란타 강승이 아니라고 나와버려요. 그래서 이 경기 저는 샌디에고 프랜승을 조금 보는 편입니다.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살, 살레르니타나 대 아, 축구도 있네, 축구. 베로나 축구 경기인데요. 자, 이 경기를 보시면은 오일공, 삼육오, 일오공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어, 배당에 대한 메리트상 이 경기는 어떻게? 아, 이거 고민된다, 이제 고민돼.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따, 메리트 따져봤을 때는 이 경기 어떻게 나온다냐면 어, 이거 바로 나옵니다. 이거 어디지? 엘라베스. 아, 엘라베스 아니죠. 베로나죠. 베로나가 우세하다고 나와버려요. 근데 지금 또 웃긴 게 뭐냐면은 해외에서는 이 경기를 베로나 승부로 안 보고, 아, 이, 어디지? 해외가 아니라, 아, 해외 맞네. 해외 핸디 배당으로서는 이 경기가 살레르니타나가 사고를 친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. 자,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받아야 될지 조금 고민은 돼요. 고민은 되는데 그래도 저는 이 경기를 조심스럽게 베로나, 베로나 승사이드로 그냥 보려고 합니다. 베로나 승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그런 게 있잖아요. 설마, 어, 설마라는 생각으로 베로나 승으로 보고 있는데, 자, 여러분 참고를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이거 찝찝합니다. 찝찝한데, 찝찝해요. 찝찝한데 그래도 그냥 베로나를 보겠습니다. 자, 볼로냐 대 유벤투스 경기예요. 아이, <laughs> 왜 이렇게 찝찝하지? 자, 볼로냐 대 유벤투스 경기예요. 이 경기를 보시면은 어, 이사팔, 삼, 이 점 오 배당을 받았는데, 해, 국내에서는 이 경기를 유벤, 유벤 프렌으로 보고 있습니다. 유벤 프렌. 근데 해외는 이 경기를 볼로냐로 보고 있는데, 두 팀의 그 관계차를 봤을 때는 이 경기는 어떻다? 어, 유벤, 유벤 프렌이 유리하다고 나옵니다. 굉장히. 이 경기 유벤, 유벤투스 프렌승으로 보고요. 저는 이거 만약에 엘, 축구 두 개를 갈 바에 저는 이거 그냥 유벤 하나, 이게 저 안전빵이라고 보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유벤이 조금 더 안전하게 보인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, 베로나 진짜 씨, 이거 베로나 너 지면은 오늘 진짜 이거는 할 말, 할 말 없다. 진짜 할 말 없다. 자, 다음 경기는 자, 토론토 대 시카고 화이트 경기로 할게요. 자, 일삼팔 이오일 배당을 받았어요. 어, 배당의 메리트상 봤을 때는 이 경기는 또 시카고 화이트 프렌승 사이드로 나오고 있는데, 저는 이 경기, 음, 그냥 토론토 승의 마엔승으로 그냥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토론토 승의 마엔승. 음. 자, 다음은 자, 클리블랜드 대 뉴욕 메츠 경기 일육육 일구이 배당을 받는데 육육 쌍수 배당이 나왔다는 거 한번 보고 갑니다. 자, 이 경기를 봤을 때는 저기 매치, 매치 프렌승으로 해외 쪽에서도 많이 보고 있고 국내 측에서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. 이거 역배 가능성도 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. 자, 이 경기를 저는 조심스럽게 매치 프렌승 역배까지 한번 생각해 봅니다.
메츠 프렌승 역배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츠 프렌만 보자. 자, 다음은 마이애미 대 밀워키 경기예요. 이 경기를 하시면은 이공칠 일오육 배당을 받았는데, 배당의 메리트상 봤을 때는 이 경기는 누구? 어, 저기 밀워키 승사이드로 나오고 있다는 거 참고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. 근데 마이애미승은 조금 조심하시기 바라고, 밀워키 승이 육십이 퍼센트라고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 육십이 퍼센트 정도. 제 생각은 그렇다는 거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자, 워싱턴 대 어? 워싱턴 대 미네소타죠. 미네소타 이 경기 가시면은 이팔 일사육 배당을 받았고, 미네소타 자, 이게 보시면 배당에 대한 결과치를 다 보고 했을 때는 음, 미네소타, 미네소타 승사이드는 국내에서는 그냥 미네소타로 강력하게 보고 있고요. 국내에서는 마이애미승까지도 유리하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해외는 승패는 미네소타를 보고 있는데, 해외는 핸디는 마이애미승 조심하라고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. 이거는 그럼 미네소타 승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템파베이 대 보스턴 경기입니다. 일칠공, 어, 자, 일칠공 대 일칠공 대 일팔칠 배당을 받았는데, 이 경기는 자, 배당에 대한 가치값을 따져봤을 때는 저기 템파베이 승이 일단 나오고 있는데, 어, 이 경기 해외에서는 지금 핸디 그리고 국내 핸디랑 템파베이 마인승 이거 잘못 갔다 그래도 클리어한다 이렇게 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거 보스턴, 보스턴 프렌승으로 한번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양키스 대 시애틀 경기입니다. 일육삼 대 일구육 배당 받았어요. 이 경기는, 어, 배당에 대한 어, 결과치를 봤을 때는 시애틀 프렌 역배로 바로 나와버립니다. 믿어야 되나요 이거를? 참 시애틀 프렌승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시애틀 프렌은 나오거든요. 음, 국내에 대한 절상률을 계산했을 때도 국내도 지금 어떻게 저기 시애틀을 승을 막으려고 여러분들이 지금 배당을 조작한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. 캔자스시티 대 디트로이트 일육칠 일구일 배당을 받았고요. 해외도, 어, 캔자스시티, 국내도 캔자스시티, 절상률 모든 게 캔자스시티로 나오고 있다는 것만 참고를 하시고요. 허나 해외에서는 지금 핸디, 핸디 배당을, 이 배당을 굉장히 높이 평가하고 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. 굉장히, 굉장히 높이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들께서 참고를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. 음, 굉장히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. 이 경기, 어, 세인트루이스 승을 가더라도 볼티모어 프렌승, 에, 이거는 프렌승은 보험으로 가시지, 아, 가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. 일단은 일칠칠, 일칠구 배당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더 낫다 저는 본다고 보고 있습니다. 음, 다음은 휴스턴 대 에인절스 일사공 이사사 배당을 받았고요. 어, 이 경기는 휴스턴 승 쪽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국내나 해외 어, 휴스턴 승 쪽으로 나오고 있거든요. 이 경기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어, 배당에 대한 손상률이나 절상률을 따졌을 때 휴스턴을 가는 게 가장 안전빵이라 나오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길 바라요. 다음은 다저스 대 애리조나 경기입니다. 일삼칠 대 이오사 배당을 받았고요. 일칠칠, 일칠구라는 지금 핸디 배당 줬는데 국내에서는 지금 다저스 승을 막으려고 하고 있어요. 지금 이거 이 배당을 여러분들 못 먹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. 음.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근데 국내에서는 이거 못 먹게 하려고 막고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고, 어, 저는 이 경기 다저스 승으로 보는데 마이너승은 조금 위험하지 않나 싶고, 이 경기가 굉장히 찝찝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다저스 이 경기 찝찝하다 말씀을 드릴게요. 음, 찝찝하다, 찝찝하다, 찝찝하다 이 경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사십일 퍼센트가 <laughs> 진짜 다저스 승으로 나오는 게 맞는데, 사십일 퍼센트가. 그리고 내일, 아, 이거 아니죠. 일단은 여러분들 여기까지가 제가 분석을 한 거고요. 참고 잘 하셔가지고 내일도 좋은 결과, 음, 아주 좋은 결과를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들 항상 응원해 주시고 하는데 너무 감사하고요. 여러분 기대에 저버리지 않게 꾸준히 열심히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아이씨, 이, 이거, 이거 하나 설명하고 갈까요? 그냥? 아니다. 그냥, 그냥 다르게, 다르게, 다르게 방식으로 한번 설명할게요.